자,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어제 녹화 때 어디 갔다 오셨죠?
전 잠깐 술 먹으러 나갔다 왔습니다.
<laughs> 아, 당당하니까 더 맘에 안 드네.
왜요? 님도 술 좋아하잖아요.
전 술 안 먹습니다. 죄송한데.
뻥치지 마세요, 빠꾸님.
<laughs> 뭐야, 뭐 하이빅스비 컨셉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하이빅스비, 그 녹화해야 되는데 술 먹으러 가지 마세요.
네, 주인님.
알겠죠?
싫어, 멍청아.
아, 뭐 하여튼 뭐 그거 없어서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보시니까 제 집을 부셨더라고요.
<laughs> 봤어요. 봤어요.
자, 일로 오세요.
봤어요. 아, 죄송해요.
네,
아니, 미션인데 어떡해. 아, 그걸 봤어?
받아줄게요.
그거 어떻게 봤지? 자, 여러분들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핑구한테 걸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양심껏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발 핑구집 부시기 이런 거 미션 걸지 마세요.
아, 그러면 더해요. 사람들이. 부숴달라고 해주세요.
버려세요. 그것도 유도하는 거잖아요. 그냥 말을 안 꺼내는 게 유도를 안 하는 건 말을 안 꺼는 아 말을 꺼내지
알겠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자기 입을 뺨 때리네. 왜 자기, 왜 자기 입을.
미션 걸지 마! 미션 걸지 말라고!
아, 여러분 핑구씨 미션 걸지 마세요. 핑...
그거 어떻게 내가 그거 내가 사십 분 어떻게 지웠는데 그걸 그걸 태우라고 해!
자, 일단은 잠시만요. 핑구씨, 여기 뭐 새로운 양털 색깔들인데 이게 뭐죠? 무슨 암시를 하는 건가?
예, 새로운 멤버 또 들어오나 보네요.
아, 이건 동반 입대하고 두 명이 또 새로 들어오나 보구만. 일단은 오늘 뮤츠 럭키블럭. 야, 이거 아주 온 힘을 다 쏟아부으셨네 여기에.
이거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런지 위에가 텅텅 비네요.
그냥 좀 하시면 안 돼요?
예, 잘 만들었어요. 근데 위에가 텅텅.
열받네.
자, 여러분들 오늘 뮤츠 럭키블럭이기 때문에 핑구씨 뮤를 잡으면 뮤츠로 진화시켜드리고 뮤츠를 잡으면 메가나이트 엑스와이를 둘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나는 오늘 뮤츠 무조건 잡는다. 자, 첫 번째 포켓몬 가겠습니다. Let's go! 레지락. 첫 번째부터는 에? 레지락 거부강.
몇 월! 예!
토네로스. 아, 이거 가이오가 잡고 가는 거 별로 좋지 않은데.
예.
레지아이스. 턱지.
지가르데?
지가르데? 저번 지가르데 럭키블럭 때 나오지도 않더니만. 잡을 거예요?
네!
오, 이걸 잡는다고?
좋습니다.
베베놈.
네, 이걸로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뮤츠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매치봉?
잠시만, 내 거 이상하다 좀. 테라키온, 히드론, 뮤츠 하실 거예요? 뮤츠 하면은 메가링 껴야 돼서 다이맥스 어차피 못합니다. 네, 저는 무조건 오늘 뮤츠. 저 칠색조 잡을게요. 제라오라?
좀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라오라 잡아줄게요. 오늘은 조금 많이 쓰지 않는 포켓몬들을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르네아스는 잡아줘야지. 오케이, 이건 잡고 가야죠.
마도브론 제라오라 잡아
아, 나 큐렘을 잡을까?
잡아줘 제라오라.
제라오라 잡는다고요? 네크로즈마. 어? 네크로즈마 레벨 백십육이네? 저 이거 잡습니다. 백십육짜리.
된 거 같은데요?
오케이. 아, 뮤츠 또 안 나오나 이거? 야, 뮤츠랑 뮤가 안 나와. 디아루가.
제라오라.
아, 나 고민 중이에요 지금. 아, 어떻게 하지? 야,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마기라스. 아, 이거 너무 이상한데? 잠시만. 뒤로 갈수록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지? 루기아.
야, 아,
그란돈? 아, 그란돈은 못 참는데 진짜로.
그거 나 가요가 있는데? 나 가요가 있는데?
전 그란돈 잡겠습니다.
이걸 잡는다고?
제르네아스, 볼케니온, 자마젠타 패스, 파이어.
어, 그란돈 잡아야지.
뭐야, 뭐 똑같이 가 나랑. 아, 자시야.
어! 이걸 잡아야지.
그렇지. 어, 잠시만요. 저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왜 제르네아스가 두 마리죠? 나 뭐가 이상한데 왜 제르네아스가 두 마리지? 나 지금 이해가 안 가네.
제가 지금 루나라를 잡았거든요. 뒤에.
<laughs> 아니 이거 이상해. 자꾸 이상한 게 잡히잖아. 나 뭐 잡으려고 그랬더라 이거?
그란돈? 아, 그란돈은 못 참는데 진짜로. 나 가요가 있는데? 나 가요가 있는데? 전 그란돈 잡겠습니다. 자마젠타 패스. 레자이스 멜탄.
아니 마스터볼 하나 더 추가?
어, 그러니까 추가해가지고 마지막, 마지막 거 잡.
자, 갈게요. 제발 세 번의 기회.
아, 아, 맞.
아, 아, 다크라이. 아, 저는 여기에 뮤츠 걸어봅니다.
아, 네.
제발 너라도 나와야 돼.
아, 야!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것도 내 책.
뮤츠 뮤츠 뮤츠를 뮤츠를 잡아야 돼. 뮤츠 잡아야 돼.
먼저 까보시죠.
오케이, 마지막 갑니다. 제발 하나 둘 셋. 아, 뮤츠가 안 나왔어.
제발. 아, 한 번 더?
아, 야, 그럼, 아, 그러면은 우리 럭키블럭 열 개 설치해가지고 뮤츠 나오면 잡는 사람, 뮤츠 나온 사람이 그냥 가지기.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저희는 열 개를 다시 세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들 저희 세팅을 마쳤습니다. 저희 지금 마스터볼이 없지만 이 열 개 중에 뮤츠가 나온다면은 그 사람은 뮤츠를 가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저희 끝에서부터 하나씩 가시죠.
네, 까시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리피아. 자, 그 다음 아, 주리비안.
아, 솔가레오 나쁘지 않은데.
아, 레시람 버리고. 자, 그 다음 아, 이거 아니고. 야, 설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아, 이거 아니지. 와! 와!
그냥 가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포기하죠.
저희 그러면 안 되겠다. 뽑기 해가지고 한 명만 한 명만 가지는 거 하자.
아, 그러니까 뽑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뮤츠를 아무도 못 뽑았으니까 또 새로운 걸 하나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여기 안에 보상이 있어요. 둘 중 한 명은 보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가공된 나무 뽑은 사람은 뮤츠, 그 다음에 가공되지 않은 거 뽑으면은 꽝입니다. 오케이? 자, 저 먼저 뽑을게요. 오케이! 가공된 나무 뮤츠! 뮤츠 나이트까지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이템 하나 나왔다. 하나 뽑으세요. 잠시만, 혼자만 보기?
잠깐만요.
어? 이거를 준다고? 오케이, 이거 완전 하이라이트네. 자, 좋아요. 자, 그럼 저희는 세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자, 오늘이야말로 비밀의 무기를 얻었기 때문에 빙구님을 확실하게 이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의 첫 번째 포켓몬부터 가이오가라고 지금 하나 무시하고 있으신 게 있는데 저는 이걸 한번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색가 돈 많아. 뭘 걸어준다는 거지?
바로 성스러운 불꽃. 불타입이지만 화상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고요.
도망가겠지?
도망갈 겁니다. 어떻게 알았죠? 레벨이 제일 높은 네크로즈마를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팠지만 괜찮아요. 자, 여기서 포톤 가이저로 뻥!
안 아픈데요?
여기 더 아플걸요?
아, 괜찮아요? 이겼죠? 제가 이겼죠? 프리즘 레이저로 오케이, 일단 잡아주고. 자, 그 다음 누군가요?
제라오라 빨리 죽여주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죽여주세요 저를.
예.
오, 와일드 볼트로 빨리 해서 빨리 죽였구나. 그러면 저는 여기서 뭘 쓸 거냐면은 깔끔하게 아르세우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가를 끊어줍니다.
오,
짱타임이 지가를 끊어줍니다.
좋은데요? 아팠죠?
겁나 아프네. 뭐야?
<laughs> 꽤 아팠죠?
왜, 뭐야? 왜 이렇게 세?
그럼 여기서 심판의 뭉치 한번 써줄게요.
그럼 저 어떻게 있어요, 님?
저기 하, 할아버지 있잖아요. 저 그래서 일부러 아르세우스 잡은 건데요 아까? 아이고 핑구씨 이게 간과하셨네. 이게 있는 걸 모르셨구나 할아버지가.
괜찮아요? 뭐 괜찮아요? 이거 엄청 아픕니다.
오!
오, 야, 밥.
오, 퍼펙트 폼으로 진화를 해버리네. 자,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맞아요?
자, 심판의 뭉치로! 오케이, 이 정도 살았으면 괜찮아요. 퍼펙트 폼은 데미지가 조금 올라가는 대신 스피드가 떨어집니다. 지가르데 잘 가시고.
지금
자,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다시 그러면은 제라오라.
다시 다시 제라오라요?
어, 아, 제라오라 꺼내주면 안 되는데 이거 여기서 와일드 볼트로 빨리 죽이겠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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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어, 아팠어.
제발 빨리 죽. 아, 약한 거 봐. 아, 안 돼, 안 돼. 오, 야, 이거 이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살면 내가 이기지. 살면 내가 이기지. 살면 내가 이기지. 살면 내가 이기지.
자, 과연 신속으로 먼저 때려주고. 자, 얼른 기대됩니다. 그란돈. 여기서 그란돈이 나오면은 제가 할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네.
자, 선빵 되나? 오케이. 저 때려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쓰레기 포켓몬 하나 써볼까요? 아, 제라오라는 전기 타입이라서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자, 뮤츠 나와주고요. 어, 잠시만, 잘못 눌렀어. 아, 이거 아닌데?
왜 있어요?
뮤츠 아까 받았잖아요, 제가.
이거 여기서 다네카에서 좀 죽겠죠?
해보세요.
하지만 안 씁니다.
음. 오, 벌크업을 해주겠다. 오, 벌크업을 하면은 굉장히 아플 텐데. 저는 칠색조로 한번 바꿔줄게요. 비행 타입이기 때문에.
한 대만 좀 죽겠죠 그래도?
어, 근데 괜찮을까요, 핑구씨 그거?
스피드가, 스피드가 이거 느리나?
아니요, 스피드를 떠나서 아마 다음 턴에 죽으실걸요?
어? 왜?
<laughs> 아니, 뭐하세요?
왜?
멸망의 노래 맞았잖아요. 세 턴 지나갖고 죽습니다, 그란돈. 아, 이거를 못 보셨나? 옆에 밑에 다 나오는데. 저는 이거 보고 계속 바꿔준 거거든요.
어, 지금
아이고, 이거는 기라티나한테 성스러운 불꽃 날려서 화상 한번 날려줄게요. 한 번 더! 오케이, 저 죽었습니다.
죽었고. 아, 아픈데 이거.
자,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이거 나와야지.
드레네아스가 나온다라.
자, 또 섀도우 다이브 쓰겠죠? 오케이, 저는 지오 컨트롤 써줬고요. 핑구씨 아주 감사합니다. 섀도우 다이브 쓸 줄 알았습니다. 잠시만, 이거 어째 느낌이 제르네아스에서 다 끝나나? 저 지오 컨트롤 한번 더 써주고. 어? 스택 이 스택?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아, 아파? 왜 안 아파?
<laughs> 방어력 올라가고 공격력 올라가고 스피드 올라가죠.
못 이긴다 이거.
자, 한 번 더 <laughs> 써주고요.
아, 저기요, 적당히 하세요. 아니, 이미 이겼잖아요. 사람 농락하고 있어.
<laughs> 아, 알겠어요.
어.
끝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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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데미지가 아예 안 받는데? 잠시만. 아니, 너무 재밌어.
어, 오케이. 데미지 조금 들어갔다. 핑구씨.
빨리 때려.
알겠어. <laughs> 때릴게, 때릴게. 미안해. 자, 잘 가시고요. 다음 포켓몬 뭐예요?
아.
루나아라?
마지막으로 나올 건 아.
아, 루나아라는 또 깜짝배기로 그냥 때려주면 되겠다. 오!
아 제발.
어, 잠시만, 이거 생각 못했어. 최면술?
<laughs> 잠들었나?
으흐흐.
잠들어 이긴다.
뻥이야.
아!
<laughs> 아, 뮤츠, 이거 뭐야. 메가 뮤츠 쓰지도 못하고 끝났네. 아, 이거 진화도 못했는데, 메가 진화. 짜자잔. 이거 보이세요?
캐릭터 너무 사 와.
뻥. 이거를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와 이게 이거 되게 사기 아닌가?
아, 이걸 못 보여드렸네. 제르네우스 너무 세다, 근데 지옥 컨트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미-, 배틀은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럭키블럭은 어떤 럭키블럭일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